안녕하세요, 스맥 주주님들, 그리고 2026년 새해 성공 투자를 위해 이 영상을 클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동반자 주성연입니다. 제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바로 우리 스맥 때문인데요. 우리 1월 2일에 새해 첫 장 마감 결과 6,180원 마이너스 8.98% 하락 마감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새해 첫날부터 파란불 들어온 계좌 보시고 가슴이 너무 아프셨을 텐데, 아니 주성현씨 단들 다 오르는데 왜 우리 스맥만 일어나요? 이거 지난달 고점 찍고 이제 완전히 끝난 거 아닙니까? 월요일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지금 이 생각 때문에 밤잠 설치고 계신 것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새벽에 감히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미친 소리 같으시죠? 아닙니다. 오늘의 이 하락은 겁먹고 도망쳐야 될 하락이 아니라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만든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리고 강력한 눌림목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기회인지 아십니까? 여기서 대응 한번 잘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될 2차 파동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공포에 질려 던지시면 세력한테 물량만 헌납하고 주가 날아가는 거 구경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 주성현이 이 하락 속에 숨겨진 세력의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월요일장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아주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려고 이렇게 새벽에 온 거고요. 그리고 새해 맞아서 저 덕분에 수익 보셨다고 보내주시는 감사 문자들 제가 일일이 답장은 못 드렸지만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새벽부터 오늘 분석 목숨 걸고 낱낱이 분석해 왔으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이 새벽에 힘내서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딱 하나만 약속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 스맥의 하락 절대 쫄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은 여러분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주성현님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언제 잡아야 되나요? 저도 주성현님처럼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팔고 싶어요. 여러분, 그 방법은 혼자 고민하신다고 해결되기에는 쉽지 않아요. 이미 1월 2일 장 마감 후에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셨고 제가 월요일 시초가 대응 전략 이미 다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이번 스맥의 눌림목 구간에서 공포를 기회로 바꿔서 수익을 한번 제대로 내보고 싶다, 주성현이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셔서 제가 개인 번호 과감하게 오픈을 했거든요. 010-6890-3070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스맥 딱 두 글자 아니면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새해니까 주성연 화이팅 같은 응원 문자도 너무 좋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두고 다음 주 월요일 장시작 전 8시 40분 실시간 수급 확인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아주 상세하게 문자로 꽂아 드릴 겁니다. 제가 돈을 요구합니까? 가입비를 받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세력한테 당하지 않고 웃으면서 수익 챙겨가시는 그 모습 하나면 되고요. 지금 바로 010-6890-3070 스맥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 중요한 분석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이제 차트를 좀 현미경처럼 뜯어보겠습니다. 금요일 종가 6,180원이었습니다. 차트를 넓게 보시면 작년 12월 9일에 8,090원 고점을 찍었었죠. 그리고 12월 24일에 최저 6,000원까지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중이었습니다. 9% 하락은 아프긴 하지만 차트를 기술적으로 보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오늘의 저점 6,140원이 어딘가요? 바로 지난 12월 말에 지지해줬던 6,000원 초반대의 강력한 지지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구간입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바닥 다지기 혹은 쌍바닥 테스트라고 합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요. 주가가 중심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이 중심선을 쉽게 깨지 않습니다. 오늘 비록 음봉이 떨어졌지만 아직 추세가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라는 겁니다. 보조 지표를 한번 볼까요? RSI 지표를 보시면 과매수 구간으로 가려다가 살짝 꺾였습니다. 이건 주가가 너무 급하게 오르는 걸 방지하고 열기를 식혀주는 건전한 조정입니다. 오히려 RSI가 50 부근에서 다시 반등한다면 그때가 진짜 대시세의 시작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OBV 지표를 보시면, 그런데 OBV 선은 주가 하락폭에 비해 꺾임이 덜합니다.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은 하락이었다는 뜻이고요. 즉 스마트 머니들은 아직 물량을 쥐고 있고요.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그렇다면 금요일에 도대체 누가 팔았길래 주가가 떨어졌을까요? 수급을 한번 봅시다. 금요일에 개인 투자자분들 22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22억 원어치를 매도했죠. 많은 분들이 여기서 착각하십니다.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네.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지난 12월 24일 데이터를 보시면 그날 주가가 6,300원까지 빠졌을 때도 개인이 무려 79억 원을 샀고 외국인은 77억 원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주가가 어떻게 됐죠? 6,790원까지 다시 올랐습니다. 이게 다시 무슨 말이냐? 지금 이 구간은 외국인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를 누르고 겁먹은 개인들의 물량이 아니라 똑똑한 슈퍼개미, 즉 세력성 개인 투자자들이 그 물량을 밑에서 다 받아먹었다는 뜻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오늘 거래량 260만 주입니다. 지난 12월 4일 거래량이 얼마였죠? 3,600만 주였습니다. 고점에서 터진 거래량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거래량으로 주가를 뺐다는 건 세력들이 진짜로 도망간 게 아니고 가짜 하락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털어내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고요. 이걸 못 버티고 월요일 시초가에 던지시면 세력들은 너무 고맙다면서 여러분 물량 받아서 바로 말아 올릴 겁니다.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대응하시기 전에 저한테 꼭 문자로 물어보시고 대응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지금 자리가 N자형 파동의 눌림목 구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차 상승 후의 조정, 그리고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2차 폭등, 이 시나리오인데요. 월요일 장이 열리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초가에 살짝 더 밀려서 6,000원을 깰 것처럼 위협을 줄 수가 있어요. 이때가 제일 중요한데요. 6,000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거기가 바로 인생 매수 타점이고요.
둘째, 아예 보란듯이 갭상승을 띄워서 바로 양봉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변동성을 이용해야 되는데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우리는 냉철하게 분할 매수로 접근해서 반등이 나올 때 6,800원, 나아가 7,500원 이상까지 수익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주성현님 말은 쉬운데 막상 장 시작하면 손이 안 나갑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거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지금입니다. 담으세요. 지금입니다. 파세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여 드리듯이 문자 드릴 건데, 여러분이 새벽에 제가 왜 이렇게 열을 올리면서 설명을 하냐면, 저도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무서워서 손절했다가 다음날 상한가 가는 거 보고 땅을 치고 후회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건 기회야 라고 말해주는 동료가 한 명 있었어도 제 주식 인생이 더 빨리 바뀌었을 겁니다. 지금 혼자 고민하고 계신 주주님들, 제가 여러분의 동료가 되어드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장 대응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 또 몇 달을 고생할지 모릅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6890-3070 제 번호로 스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월요일 여러분의 계좌 앞자리를 바꿔놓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문자는 제가 단체 문자를 통해서 쫙 보내드립니다. 시스템 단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내가 누락이 된 것 같다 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에게 다시 한번 확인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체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새해 맞이 특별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스맥도 좋지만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찾아낸 대형 세력주가 딱 한 종목 있습니다. 바로 설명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요리 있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2026년 새해 맞이 특급 선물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사실 진짜 큰 수익은 남들이 아직 모르는 바닥권 종목에서 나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한 대형 세력 매집주가 딱 하나 있는데요. 이 종목 바이오 관련주인데 무상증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바닥에서 매집 기간만 무려 3년이 넘고 세력들이 물량을 꽉 쥐고 안 놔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벤티지랩, ABL 바이오 날아가는 거 보셨죠? 이 종목이 바로 그 다음 타자가 될 거라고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 저는 허황되게 말씀 안 드리고 1000% 간다는 말씀도 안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제가 볼 때 안전하고 확실하게 계좌 앞자리를 바꿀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귀한 선물 놓치지 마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저장해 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010-6890-3070 제 번호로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더 보내주세요. 제가 헷갈리지 않고 이 히든 종목 리포트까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에는 단순히 종목명만 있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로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로 예상 수익률 및 보유 기간, 그리고 세 번째로 기업의 숨겨진 재료와 일정이 있다면 이 자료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응 전략이 담긴 시크릿 리포트를 PDF 파일로 그리고 단체 문자를 통해서 실시간 발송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이만 물러갈게요. 지금이 정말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험난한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때로는 따끔한 선생님, 그리고 수익을 안겨드리려는 파트너 되어드리겠습니다.
010-6890-3070 동양고속 또는 선물 아니면 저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문자 남겨주셔도 감사드리고요. 2026년은 저 주성연과 함께 인생 역전의 해로 만들어 봅시다. 저는 내일 장시작 전에 여러분께 보낼 문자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답장 꼭 확인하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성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